그때까지만 해도 몰랐다. 멀게만 느껴졌던 오진아라는 세계에 내가 강제 소환당하게 될 줄은.
이승민?
네?
부탁할 게 있어.
저한테요?
너 내 남친 좀 해야겠다.
궁금해 뭘 그리 또 힐끔거려.
너가 이승민이야?
네.
친구야, 미안한데 내가 널 알던가?
아이고, 대견하다 재현이. 어?
어, 왔어?
<laughs> 어, 대수스.
우리 재현이 오래간만이네. 아따, 마 인물이 더 훤칠해져 버렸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유나 인사해야지.
어, 안녕하세요.
유나 바짝바짝, 에? 잘하고.
웬 아프리카?
나중에 돈 많이 벌면 좀 안정되면 그냥 가보고 싶어. 아이들한테 우물도 선물하고 꿈도 꿀 수 있게 해주고. 뭐래? 같이 갈 건데.
<laughs> 난 싫어.
어, 왜 싫어? 같이 가자.
아, 난 진짜 싫다니까? 너무 멀어.